안녕하세요. 차파는여자 트럭파는김나원입니다. 어, 오늘 저랑 함께 알아보도록 할 트럭은요, 정품 덤프 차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대 메가트럭 차량이고요. 이백오십 마력의 차량이랍니다. 어, 수동의 디젤 차량이고요. 흰색 차량입니다. 어, 차량 연식은 이천십 년 시월 이십일일에 등록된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짧은 주행거리로 운행하셨어요. 사만 오천팔백십 킬로미터 주행을 하셨고요. 어, 주행거리는 실주행거리 보증을 해드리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차량 보강되어 있고요. 경정비 다 본 상태입니다. 어, 그리고 차량 앞뒤 타이어, 어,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차량 보시면 아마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. 어, 정품 덤프 차량이 많지는 않습니다. 정품 덤프 차량 한번 찾으신다고 하시면요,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고요. 어, 네, 또 금요일이니까요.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주말도 행복한, 어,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차 파는 여자 트럭 파는 김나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